존경하는 110만 용인 시민 여러분, 윤원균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문화복지위원회 임현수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용인 시민의 관내 체육시설 이용에 관하여 혜택 및 이용료 등에 대한 운영 방식 개선의 필요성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용인시는 공공체육시설 예약 시스템의 일원화로 이로 인한 모든 체육시설의 사용료 징수를 위해 지난 2월 용인특례시 체육시설 운영 개선 추진 계획안을 수립해 시설 유료화에 따른 전담 관리자를 배치하고 시설별 운영 계획을 마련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는 특정 종목별, 시설별로 사용료 부과 여부가 서로 달라 형평에 어긋난다는 민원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온 탓으로 사용료 수익자 부담 원칙을 개선하면서 공정성과 형평성을 지향한 점이 주로 반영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용인시뿐만 아니라 많은 지자체에서 체육시설의 유료화와 예약 시스템 통합으로 더 나은 서비스를 시민들에게 제공하기 위함이라 판단되어집니다. 이러한 추진계획과 관련하여 관내 공공체육시설을 이용하는 용인 시민에 대하여 시설의 우선 사용권 또는 이용료 감면 등에 대한 혜택을 줄 것을 제안합니다. 현재 관내 공공체육시설은 총 291개소입니다. 용인시는 110만에 가까운 인구가 단기간에 증가하여 체육시설이 부족한 실정이고 인프라를 확대해 나가고 있지만 증가한 인구수 대비 체육시설을 무작정 확대하기에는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용인시 체육시설은 인근 지역에 비해 교통적 요지의 접근성이 좋아 다른 지역의 이용자가 상대적으로 많아 용인 시민이 온전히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그렇다고 다른 지자체의 시민이 우리 체육시설을 이용하는 것에 대해 막거나 배제하자는 것은 아닙니다. 관내 체육시설들이 용인 시민의 세금으로 운영되고 있고 그에 비해 용인 시민이 사용함에 어려움과 불편함이 있다면 용인 시민을 위한 혜택은 필요하다고 봅니다. 다른 지자체의 사례 중 고양시는 시 체육시설을 이용하는 타 지역 이용객에게 사용료의 50%를 가산하는 고양시민 우대 요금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용인시도 용인시 체육시설 관리 운영 조례 제8조에서 사용료 등의 감면에 관한 규정은 있으나 그 대상이 주로 노인, 국가유공자, 장애인, 기초수급자, 20명 이상의 단체 등에 해당하여야 하는 등 제약 요건이 많아 실질적인 모든 용인 시민이 그 혜택을 누리기에는 아직 역부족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계획을 통해 용인 시민에게도 이용시설의 확보 및 이용료 등에 대한 혜택을 준다면 시민들은 더 쾌적하고 자유롭게 공공체육시설을 이용하며 건강하고 행복한 여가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관내 어린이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이용료 감면 혜택 또한 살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 역시 관련 조례에서 특정 경기나 행사, 훈련 등에 대하여 전용 사용료 감면 혜택을 적용하고 있지만 일반 연습이나 생활체육으로 이용하는 어린이, 청소년들에게는 그 혜택이 돌아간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유소년들도 용인 시민이자 용인에 자라나는 미래의 꿈입니다. 유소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축구장과 야구장, 인라인 하키장과 유소년 테니스장 등을 대상으로 감면 혜택을 적용하여 아이들이 체력을 기르고 더욱 다양한 체육활동을 영위해 갈 수 있도록 용인시에서 적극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용인시 공공체육시설의 주인이라 할 수 있는 용인 시민이 체육복지의 기회가 확대되는 것이 곧 시설 이용 만족도 향상에 이어지리라 생각합니다. 용인시가 보다 효율적인 체육시설 운영을 위해 고심하고 있고 시설 운영에 만전을 기하고 있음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추후 공공체육시설 운영 방안을 정비할 때 오늘 당부드린 내용을 고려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